Hello. Hello, hello. 안녕하세요. 바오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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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오바오. 오, 바오바오 엄청 많네요, 오늘. 바오바오. 잘 있었나요? 저는 아까 파스타 먹고 건욱이랑 운동 다녀와서 지금 리허설 갈 때가 돼가지고 이제 가기 전에 전화 한번 하고 가려고, 좀 늦게 끝나니까 항상 리허설은 이렇게 전에 왔습니다. 오늘 중국이 입동이래요. 입동. 겨울 동자 써서 입동인 것 같은데 벌써 <laughs> 입동이네요. 벌써 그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입동엔 만두 먹어야지. 아, 그 말도 많던데요. 뭐라 그랬더라? 얼지 않기 위해서 만두를 먹어요 하면서. 한국은 입동이 언제죠? 그러고 보니까 한국은 말이죠. 검색해 볼게요. 한국 입동 11월 7일이네요. 한국도 오늘인 것 같은데요? 오늘이에요. 뭐야? 뭐야? 그렇네요. 허허. 뭐야? 입동 벌써 입동이네요. 근데 입동이라기엔 한국도 너무 따뜻했는데, 그쵸? 아, 지금은 모르겠지만 너무 따뜻했는데. 오늘 중국에서 제로니 판매하는데 심양에서 30분 안에 균이 매진돼. 진짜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30? 호호.
균인이 진짜 잘 팔리네요. 기분은 좋습니다. 와우, 균인이 허허. 다행이네요. 그래도 네, 우리 너무 많아서 질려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균인이가 좀 많이 귀엽긴 해요. 예, 좀 귀엽긴 해요. 균인이 <laughs> 균인이 인정하겠습니다. 솔직히 제로니 중에 태닌이의 그 머리카락을 뺀다면 가장 귀엽지 않을까. 그 머리카락은 절대 못 이길 것 같고요. 균인이의 뭔가 그게 태닌이 머리가 제일 귀여워요. 솔직히 말하면은 그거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디테일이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균인이는 이제 순수 체급으로 그저 귀엽게 생겼잖아요. 이게 또 귀 떼면 얼굴 여백도 이렇게 보이고 <laughs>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치즈탕으로 먹어봤어? 이건 또 무슨, 혹시 모르니까 일단 검색해 볼게요. 치즈탕 탕후루. 요거는 저는 <coughs> 이거 요즘 이게 유행이라고요? 진심으로요? 엥? 뻥치지 마세요. 진짜로? 그랬어? 다 모르는데 무슨 유행이에요. 아니잖아요. 요런 거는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얼마나 할 거야? 이거 진짜 가야 돼가지고 이제 리허설 전에 옷 갈아입고 전하는 거라 15분 정도 얘기해놨습니다. Say 宝宝吃的 chiot 鸡. 엥? 처음 보는 단어들밖에 없어요. <laughs> 너무 어려운데? <clears throat> 요즘 탕후루 먹었어요. 아, 저 탕후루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, 사실. 그냥 있으면, 있어도 잘 안 먹고요. 너무 달고 입천장도 까지고 그거 먹을 바에는 하겐다즈를 <laughs> 하나 더. 네, 그 하나 더. 네. 쿠알라룸푸르 어때요? 근데 막 덥지 않아요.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막 그렇게 덥진 않아가지고 다행입니다. 오늘 8시에 지비티빙 나와요. 아, 그거 재밌어요. 아니, 기억이 안, 아니다, 아니, 재밌어요, 재밌어요. 네, 진짜 재밌어요. 지비티빙 왜 외전이야? 지비티빙 이게 무슨 말이지? 그게 왜 외전이에요? 엥? 모르겠어요. 아, 제목이 외전이에요? 모르겠네요. 그러게요. 왜 외전이죠? <laughs> 모르겠어요. 웨이셔 뭐? 아니. 아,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. 오늘 잘 자가지고 어제 뭔가 비행기 타기 전에 아, 오늘은 비행기에서 푹 자도 호텔 가서 다시 잘 수 있겠다. 오늘 진짜 뭔가 잠을 잘 잘 수 있겠다 했는데 잘 잤습니다. 네. 우리 규빈이 밥 묵었어요? 아, 먹었어요. 아주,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. 제목 나른하다 뭐야? 아, 나른해요. 너무 너무 졸려요. 아, 그 예쁜 사진 내놓으라고요? 그게 적절할 때 보내드릴게요. 아, 물론 오늘이 가장 적절하긴 하겠지만 정말 가장 뭐랄까요? 심심하고 가장 할 거 없을 때 보내드릴게요. <coughs> 이게 또 아껴놔야 된다고. 이 공백기를 가장 우리 제로즈는 싫어하겠지만 가장 심심하지 않게 보내는 방법은 굉장히 나눠서 잘 분배해야 합니다. 예. 일본에서 선물 샀어? 선물 안 샀. 아, 후이 형이 뭐 부탁한 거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사고 또 뭐 샀지? 옷 하나랑 향수 하나 샀습니다. 네. 가족들 선물이요? 안 샀. <laughs> 근데 또 이제 여동생이랑 엄마가 생일이어가지고 다이조부입니다. <laughs> 남동생 수능 응원 선물이요? 아이, 엄마를 통해서 전달했습니다. 원하는 대학이나 이지만까지는 오케이. 간다면 하루 너가 원하는 거 다 사주겠다. 밥부터 모든 걸 다 사주겠다. 열심히 해라. 정말 진짜 열심히 해라. 그래서 네, 응원을 줬습니다. 네, 제로니사로 새벽 5시에 나간다? 제로니사로 새벽 5시에 나간다? 오, 심한데요? 새벽 5시는 조금. 뭐라는지 알아듣고 있지만 뽀뽀 받고 싶. <laughs> 응용을 하셨네. <clears throat> 오늘 향수는 안 뿌렸습니다. 여기 제가 일본에서 세탁을 맡겼는데 세탁물의 냄새가 뭔가 깨끗하면서 뭔가 수영장 냄새 나서 이거 특이하다 이거 하고 옷 냄새 맡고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헤이티가 뭐 공짜라며요?
근데 요즘 뭘 먹고 싶지가 않네요. 뭘 먹고 싶지가 않아요 지금. 그래서 아까 밥도 좀 많이 남기고 갑자기 식욕이 확 떨어졌어요. 왜지? 그러게요. 모르겠네요. 균인이랑 비닌이가 이미 2배 가격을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제로니를 resell해? 이런 균인이 인형 이게 무슨 말이지? 어? <laughs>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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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어? 뭐야? 균인이가 크림에 왜 있죠? 심지어 가격이 왜 이러죠? 이게 왜 이 가격이야? 20만 원을 20만 원인데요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균인이를 resell을 하네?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것까지 resell을 한다고? 오바네요 정말. 와, 이건 좀 그렇네요. 와, 이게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. 아니, 허허. 아, 새벽 5시에 나가고 다 이것 때문이구나. 우리 제로즈한테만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로즈한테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좀 충격이네요. 에휴. 저는 이제 리허설하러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리허설 열심히 하고 제로즈 심심하지 않게 중간중간 시간 나면 바로바로 연락하고 <laughs> 제가 다녀오겠습니다. 물 많이 먹고, 물 많이 마시고 있어요. 사랑해. 다이스키, 뭐 아이니, 아쿠신타카뮤, 랑나 쭈쭌, 마할키타, 와이리, 안유엠, 이히리베디, 주댐, 디아모, 우얼링 이산 이스, I love you. 어? 엥? 하나가 뭐였지? 랑나 쭈쭌 했는데, 아, 오종이네이. 삐심! 이따 올게요. 빠빠이. 사랑해.